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만의 남자 대표님께서 또 만트럭, 네, 이렇게 직거래를 해드리려고 지금 여기 시흥에 나와 있습니다. 손님께서 이음트럭으로 지금 기다리고 기다리셔가지고 연락 주시고, 네, 지금 이제 매물이 직거래 차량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바로 안내 드리고, 네, 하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출장을 나와 있습니다. 차량은 이제 23년 등록, 이제 22년식 실주행거리 이제 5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네, 이 차량도 굉장히 지금 깨끗하게 지금 운행이 됐었던 차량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이 지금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대표님께서 이제 직거래 매물 확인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좋고, 네, 판매하시는 분들도 좋게, 네, 진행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뭐 요소수 당연히 들어가는 타입이고, 네, 틸팅 캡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부 프레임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수입차들 프레임 자체가 거의 대부분 좋기 때문에 연료통 자체도 지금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스크래치 없이 지금 깔끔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세차가 지금 약간 미비한 상태라서, 네, 조금 이제 얼룩 같은 게 좀 보이긴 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약품 세차하면은, 네, 금방 다, 네, 지워지는 이제 그런 얼룩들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서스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네, 봉 이런 부분들까지, 네, 거기에 이제 요런 이제 경첩 부분들까지도 다 서스로 해놓은 상태고, 거기다가 이제 6채널로 해서, 네, 블랙박스를 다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예, 차량 혹시라도 이제 운행에 사고가 안 나시게끔, 네, 이것저것 잘 해놓으셨습니다. 원래 마무리는 이제 보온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잘 해놓진 않는데, 이렇게, 예, 마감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잘 해놓은 차량인 거를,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게이트와 이제 윙 상단부까지 이렇게, 네, 깔끔하게 지금 매립식으로 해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끝에 당연히 이제 올라가실 수 있게 발판 같은 것도 잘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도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셨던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 가지고, 네, 휴식하실 수 있게 편하게 잘 해 놓으셨고, 네, 다행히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까지 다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거기 아까 말씀드린, 네, 대표님이 나오는데 이렇게 6채널로 해서, 네, 깔끔하게 해 놓으셨고, 안드로이드까지, 예, 설치를 다 해놔서 아무래도 장거리 운행하기에 굉장히 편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오늘 직거래 차량 요거 이제 이전 서류가 다 준비돼서 드디어 이제 세차장에 다 입고 시켜놨는데, 이제 세차 오늘 마지막 끝내고 이제 출고하려고 합니다.
그냥 뭐 신차라고 보셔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고요. 저도 몰랐는데 이 사자 데칼이 이렇게 비싼 줄은 몰랐습니다. 네, 상상 이상으로 비싸더라고요. 네, 깜짝 놀랐고, 거기다가 1축은 저기 휠을 교환을 알루미늄 휠로 교환을 해 놓으셨고, 바닥 특장에서 제작을 했는데 특장의 짜임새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바닥 특장은 뭐 25톤 차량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상승윙을 많이 하는 업체로 유명하죠. 거기다가 부분적으로 다 스테인리스 발라져 있는 부분, 하단 부분들, 거기다가 싸구려로 안 했고 304 서스 사용해서 이렇게 제작한 특장입니다. 네. 그리고 안에 실내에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까지 해서 직거래로 단 2시간 만에 시원하게 사장님께서 계약을 해주셨고요. 사장님 살짝 올라서 실내 한 번만 봐도 됩니까? 감사합니다. 형님 실내 한번 보시죠. 차량은 23년 6월에 등록한 만트럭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천장형 에어컨 따로 다셨고, 냉장고 옵션은 빼셨어요. 시동 한번 켜봐 드릴게요.
도로 1, 2, 3차로에 화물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근 2, 3km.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어오고요. 천장형으로 해서 이렇게 천장형으로 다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6채널 아주 깔끔하게 아주 잘 들어오고 있고요. 거기다가 안드로이드 오토도 요즘 많이 쓰셔갖고 내 차 핸드폰이랑 해서 연결해 갖고 큼지막하게 내비게이션, 보통 여기다가 휴대폰을 쓰시잖아요. 그렇게 안 쓰시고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그리고 22년형이랑 지금 다른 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드 미러에 드디어 열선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 헤드램프가 달라진 점, 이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저 영상 보고 만트럭을 많이 찾아주신 분 계시는데, 이제 순차적으로 다 연락을 드리는데, 첫 번째 전화하신 분은 뭐 신차랑 고민하신다라고 해서 제가 그냥 네 알겠습니다 고민하시고 하고, 두 번째 분한테 연락 주시니까 사장님께서 바로 그냥 지금 바로 보러 갈 테니까 주소 찍어달라고 해서 바로 방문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좀 인기가 많아서 찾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요. 만트럭 혹시 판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저한테 위탁 판매를 원하셔도 아주 금액 잘 받아드리고, 사시는 분도 그만큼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음트럭 연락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